안녕하세요. 저는 파이팀의 토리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발대식에 가서 받은 웰컴 키트의 사용 일기를 찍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와! 원래 가기로 했었는데 아파서 못 갔어요. 그래서 친구가 키트를 저한테 이렇게 줬는데 와, 너무 좋잖아 하고 이렇게 다 막 열어서 와, 이거 쓸래? 이거 쓸래? 막 이렇게 하면서 너무 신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했는데 그 다음에 친구가 아, 근데 그거 발대식 못 간 영상을 이제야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긴 말 하지 않고 소개로 들어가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웰컴 키트를 받았는데요. 이번에 되게 굿즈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지금 저희가 되게 기후위기에 예민하고 그래서 친환경 제품을 선호하잖아요. 그것에 맞춰서 되게 친환경적인 제품들로 선정한 것이 쓰레기 안 나오는 좋은 굿즈라고 생각했습니다. 일단 왼쪽부터 소개를 시작하면 일단 이거는 칫솔통과 칫솔이에요. 짠! 칫솔도 다 나무로 만들어진, 이 솔도 나무로 만들어진 거여서 이 맨날 플라스틱으로 된 칫솔통만은 가지고 다녔지 이렇게 나무로 된 칫솔통은 처음 보는데요. 그래서 좀 신박하다 생각이 들었고, 이것도 EM 플라무 치약 EM 물에 들어가면은 쌀뜨물 희석해주고 그런 앤데 얘 이렇게 발라서 치크치크치크 하는 거고, 이렇게 같이 가지고 다니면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얘 되게 유니크하잖아요. 그래서 나 양치하고 올게. 너 그거 뭐야? 나 이거 케어뱅크 한국사회복지협의회가 준 칫솔통이야. 이러면, 와, 정말 너무 멋지다. 이렇게 할 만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비누랑 비누망입니다. 동구밭에서 만든 비누인데요. 동구밭은 제가 알기로 장애인분들이 일하고 그거를 판매하는 브랜드라고 알고 있거든요. 비누가 되게 안에 꽉 차게 담겨있고 안에 다른 뭔가 포장지도 없어요. 오! 케일 향이 나네요. 센스 있게 비누망도 플라스틱 비누망이 아니라 천 비누망으로 해줬고, 이 빗도 당연히 나무. 이 빗은 제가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이게 꼬리빗을 우리가 다 들고 다니잖아요. 딱 들고 다니면 딱 이렇게 가방에서 딱 꺼내서 앞머리 이렇게 빗고 쓰기 좋죠. 그리고 사실 이건 비밀인데 제가 머리가 자주 간지러워져서 이 머리 간지러울 때 손으로 긁으면 좀 그렇잖아요. 얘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쫙 이렇게 머리 빗어주면은 이제 간지러운 것도 가시고 머리도 정돈되고 그래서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게 이 텀블러. 텀블러인데요. 얘가 들고 다니기 편하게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안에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입구가 있어요. 어느 위치에서나 물을 마실 수 있게 텀블러를 잘 들고 다니는데 이게 입구가 한쪽에만 있으면 한쪽으로 마셨다가 코에 다 흘리더라고요. 입구가 여기 안에 다 있어서 되게 좋고 그래서 아우 물이 맛있고 그리고 여기 안에 열어보면은 되게 내용물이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카페 같은 데 갈 때 텀블러 주면은 에코 할인 받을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그에 깔맞춤으로 텀블러 스트랩입니다. 여기에 로고도 있죠? 케어뱅크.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는지 몰라. 텀블러를 넣으면 아래 받침대가 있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고, 우와 이거 되게 좋다. 사실 이거 안 써봤거든요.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는. 텀블러. 네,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 메모지. 귀엽죠? 약간 족제비? 저희 팀장도 주제비가 있거든요. 그 친구와 다르게 참 귀여운 메모지고 몇 장 이미 썼어요. 그래서 좀 남았고 여기에 이렇게 케어뱅크 써서 케어뱅크 이렇게 붙이면, 여기 이렇게 붙이면 아주 예쁘죠? 드디어 우리 보미 열어볼게요. 띠리리리띠. 오, 이거는 차량용 방향제. 여기 두면은 보미가 이렇게 차에 갈 때마다 인사해주고, 아, 차 번호판 차에 이렇게 보미 안녕 난 보미야 이렇게 다는 건가 봐요. 소개를 보면 이걸 같이 보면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내성적이고 수줍음이 많대요. 그렇지만 항상 밝은 표정으로 누구보다 돌봄 활동에 적극적인 보미. 커다란 귀를 통해 돌봄이 필요한 사람을 찾고 따뜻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주는 케어뱅크 마스코트라고 되어 있습니다. I'm 보미.
저도 토리잖아요. 토리. 토끼예요, 토끼. 이 토끼는 사실 보미와 친구예요. 왜냐면 저도 보미처럼 이 큰 귀로 다른 사람들의 욕구를 파악해서 적당한 돌봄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보미의 MBTI는 INFJ이고 제 MBTI는 뭘까요? 안 알려줄 거지요. 아, 그리고 깜빡하고 소개 안 한 게 있는데 짠! 웰컴 키트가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져서 왔어요. 근데 이 파우치가 되게 유용해요. 이번에 MT를 속초로 갔다 왔거든요. 얘네를 썼어요. 얘 안에 막 각종 뭐 속옷이나 이런 거 담아서 이렇게 묶어가면 좋았고, 그리고 여기에는 뭐 세면도구나 아니면 스킨 로션 이런 거 담아갈 때 되게 유용하더라고요. 이렇게 여행 갈 때도 유용하게 한 키트였습니다. 네, 이렇게 웰컴 키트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. 와! 빠진 것들도 있어서 조금 아쉬운 리뷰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이렇게 고민해서 실하게 굿즈를 제공해준 한국사회복지협의회에게도 고맙습니다. 이렇게 받은 만큼 또 앞으로 어르신들 만나서 보미랑 함께 열심히 돌봄을 제공하고 훗날 그 돌봄이 저에게 돌아온다는 희망을 가지고 일하겠습니다. 그러면 토리는 멋지게 임무를 마치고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, 다음에 또 봐요.